미간이나 코에 필러를 맞으신 다음에 어지러움증을 경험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저는 지금 이런 증상을 제 환자 중에서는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에는 두 가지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환자 입장에서는 그 어지러움증의 증상을 성형외과에서 판단받으시고 이건 필러랑 무관할 것 같습니다 라고 생각되시면 신경과로 전원 조치합니다. 신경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상의 받으셔서 어지러움증의 원인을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신경과적으로도 문제가 없다면 이비인후과의 귀 쪽을 또 보셔야 돼요. 귀도 어지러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안과도 보셔야 돼요. 시력도 어지러움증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지러움증이 필러 시술 후에 생겼다고 해서 필러로 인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일단 성형외과적으로 한번 판단을 받아보시는데요. 아마 그럴 가능성 매우 낮습니다. 저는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요. 그러면 그때 우리가 어떻게 판단해야 되냐 하면 필러와 무관하게 어지러움증을 판단해야 됩니다. 어지러움증은 뇌에 의해서 어지러울 수도 있고 귀의 평형기관에 의해서 어지러울 수도 있고 시력에 의해서 어지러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관련과인 신경과, 이비인후과, 안과의 진단을 필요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